그래서 어, 우리나라 예를 들면 사드 체계를 생각하면 쉽겠죠. 적국에서 뭔가 이제 미사일을 쐈을 때 그걸 요격, 방어를 하고 요격을 해야 되는데 이 체계가 북한하고 전쟁이 있을 때를 방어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중동 쪽에 그 로켓 천궁이 굉장히 좋은데 이제 중동에서는 주로 어 최신 무기보다는 재래식 미사일이 많잖아요. 이런 거를 할 때 천궁이 다른 미사일보다 삼분의 일 정도 가격에 비슷한 성능을 내기 때문에 중동 지역에 특히 이제 천궁이 많이 좀 수출이 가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비궁이라고 이게 이제 미국과 한국이 이제 공동 개발하다가 미국이 예산 문제로 중간에 나가게 됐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어, 북한의 고속정의 기습 상륙에 좀 음, 대비하기 위해서 비궁을 계속 개발을 해서 마무리를 졌습니다. 근데 이게 자폭 드론 고속 함정들이 많은데 요게 또 이제 비궁이 상당히 좀 어, 잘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LIG 넥스원이 또 현대 로템 같이 또 로봇도 있고요. 어, 그래서 미래 성장 동력이 꽤 좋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많이 상승했다가 살짝 조정받고 있는데요. 지금 음, 금요일 날은 영 점 오오 퍼센트 떨어져서 이십육만 구천 원, 어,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하다가 삼십이만 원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LIG 넥스원, 어, 계속적으로 어, 요런 것들의 수출이 기대되기 때문에 에, 조금 음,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HD 현대 조선기계, A, 지금 옛날에 이제 현대중공업이죠. 요런 회사들이 워낙 많이 이제 지금 쪼개져 갖고 어 조금 어, 이름이 굉장히 기억하기가 좀 힘든데요. 어찌됐든 지금 HD 현대조선기계가 어, 조선화 전력기기 요런 쪽이 업황이 계속 좋고 정유화학 쪽도 정제 마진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어, 점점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일 분기에 매출, 예상 매출이 십칠조 팔천억, 영업이익은 일조에서 매출은 칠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이십구 퍼센트 정도 늘 것으로 생각이 되고, 올해는 예상 매출이 칠십일조, 영업이익은 사조 오천억 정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음, 현대일렉트릭이나 어, 현대 에, 마린솔루션, HD 현대 조선해양 요런 쪽이 에, 조선 전력기기 쪽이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HD 현대 오일 요게 이제 정제 마진이 좋아지고 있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LIG 넥스원, HD 에, 현대 조선기계 계속 긍정적으로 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